야, 뭐래? 나가면. 네, 안녕하세요. 용팔이TV의 용팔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용팔이TV의 고정 멤버 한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용팔이TV의 칠성사탕입니다.
자, 이번에는
자, 오늘 소리 탈출맵, 소리 마검 탈출맵을 해볼 건데요.
마법 탈출맵
제작자 스나이
아, 그래요?
아닙니다.
설국열차입니다.
설국열차 제작자는 스나이퍼네요.
자, 갑시다.
자, 갑시다.
아, 제가 읽게요. 말 안 들으면 이걸로 죽입니다.
Oh no.
나는 이 열차에 탄 지 벌써 20년. 내가 꼬리칸이라는 이유로 처벌을 받고 있다. 어째 이제 야!
기사 경비원들은 노립니다.
안 되겠다. 죽여야겠다. <laughs> 따석이.
나도
<laughs>
저 아직 갑옷 있었어.
어? 어?
갑옷.
갑옷 있었다. 난 경비원이었다.
아, 개멍하네.
야, 너 언제 거기까지 가서 있냐?
이제 때가 되었다. 더 이상 차별을 들지 원하지 않는다.
야,
맨 앞에까지 가자. 내 처음이자 남은 비행이다.
야,
우선 무극 앞으로 상자에 뒤서 경비원을 없애자.
안 된다.
뒤질래? 조용히 해라.
됐다. 왔습니다.
가자. 경비원들은 몹입니다. 뭐래? 어차피
아, 내가 난이도 1단으로 해놓을게.
아.
쉬움.
야, 나 여기 있거든.
후. 아, 없는데?
왜 와, 왜 와, 가.
후. 죽을 뻔했네. 아, 너 왜 여기서 태어나? 일단 여기서
아, 나 진짜.
야, 너
상자 안에 아이템을 활용하자. 경비, 여기?
아, 진짜 이 새끼가. 아니, 이 새끼.
여기 뭐 있나? 와, 아싸, 화살! 다행이다, 화살 있다.
화살?
지금 뭐 하는 거야? 여기 내 상자야.
<laughs> 아, 죽여!
영진아, 너 화살 있다고?
나 화살 있어. 여기서 상자.
그러면은 내가 너한테 아주 딱 맞는 무기를 줄게.
상자. 왜?
상자를 잘 봐.
나
상자를 잘 봐.
일로 와봐.
아니, 그 활 말고.
아니. 나 모르고 너 때렸다. 미안. 미안.
야, 상자 봐봐.
왜 자꾸 나 죽이냐고.
기다려봐. 네가 켜서 걸리죠. 야, 여기 영민, 아, 용팔아.
왜? 나 먼저 간다.
여기 상자.
뭐?
여기 상자 일로 와봐. 여기 상자 봐봐. 여기 상자 보고 있어봐.
엄마 함냐
나한테 아주 맞는.
오.
무한 있나?
응.
무한?
무한이야.
무한이면 이건 하나뿐이어도 괜찮아.
헛 아야. 헛 아야.
빨리 오세.
헛 아야.
야, 저 새끼 왜 저기 있냐?
야. 저 자식.
야, 죽여라.
헛. 나도 마법이 있다.
뭐지? 이 느낌은 뭔가 불안하다.
준호 왜 나만 죽이니? 나도요.
비켜, 비켜. 읽어야 돼, 읽어야 돼.
저기요, 빨리 오지 마.
케이크를 먹자. 앞으로 무슨 일이 생길지 몰라.
누구인데?
어차피 못 먹어.
난 사과 있다.
야, 좀비 대박.
어?
좀비 대박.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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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기 사람이 있어. 죽여.
아! 약탈검이었어. 약탈 죽여.
핫, 핫, 핫,
내가 화살로 죽여주지.
제가 죽였습니다.
아니 왜 날 죽이려 하지?
잘했구나. 야!
야, 용팔이 앞서가지 말라고.
나 밑으로 가래. 아니 나 여기.
아유, 이것 좀 먹어줄래?
네.
<laughs> 내가 경비원이야. 후, 죽을 뻔했다. 이제 더 이상 위험은 없을 듯하다. 앞으로 가면 물탱크가 있으니 곧 식량 창고도 나올 거야. 앞으로 계속 가자.
아,
여기 잘 살펴봐야 돼. 아니네. 아무것도 없어. 망할 씨.
저 자식이.
죽여라. 말 안 듣는 거.
아, 왜 자꾸 나만 죽이냐고.
죽이다. 죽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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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이래.
여기 이상한 사람이 있다.
핫! 아.
야! <laughs> 너 왜 그래? 사람 죽이려고 하다가 왜 죽어?
용팔이님도 죽으셨어요?
아니요. 안 죽었습니다.
제 템 좀.
식량 창고 나왔다. 여기.
어디야?
여기 상자 안에.
역시 예상대로 식량 창고군.
용팔이님 어디 계세요?
자, 없네? 이걸로 캐하나?
수박이다.
용팔이님 저 여기 있어요.
어디 있느냐? 식량.
위에요. 바로 용팔이님 위에요.
이놈의 자식이! 나가!
아 진짜 왜 나만 죽이냐고!
나가, 그러면.
아 무서워.
빨리 와. 용 팔아, 뭐.
아 계속 안 나와.
우리는 먹을 게 필요 없다. 알았나? 알았냐고.
먹을 게 필요 없다니 뭔 소리야. 철도.
먹을 거 필요 없어. 왜 그래?
근데 왜 날 죽여?
너?
아,
죽이고 싶어서 죽는. 야.
용팔이님 제 템.
템, 모자고, 그거.
네.
자, 여기 다 넣어놨어. 니 것들.
아, 안 돼.
아, 여기 사람들 개 많네. 우와, 이거는 귀족들이 사는 곳이나. 죽여라. 이놈들을 죽여라.
알겠습니다.
칼로 죽여. 칼!
야, 야.
왜 이런 차별을 하는 거지?
야, 왜 죽이고? <laughs> 미안. 다음부터 안 죽일게.
오! 다이아삽.
핫, 야,
다이아삽만 가져가겠다. 여기 있는 건 네가 다 가져가라.
차, 핫이야.
<laughs> 아, 여기 있는 건 네가 가져가라고 했다. 여기 있는 거.
나무검도 없어 진짜. 나무검도 없어.
야, 여기로 와라. 여기로 가져가라.
아, 금, 와우.
도대체 왜 차별하는 거지?
감자.
생각하게 살면 좋을 텐데.
내 템까지 막혔어.
이건 왜 있는 거지?
와, 내.
체력을 해보면, 자, 앞으로 가자. 어차피 못하는데.
와, 왜 나만 계속 죽냐고 계속.
자, 수박.
아, 좀 가!
이 수박.
이렇게 나 4개야.
지금 몇 시지?
4개 있어.
어?
나 이거 먹어도 돼?
아직 시간은 아직 많다. 앞으로 갈수록 따뜻해지는 느낌이 든다.
쳐 먹어.
아니, 뜨거워지는 걸까? 용암이지? 100% 용암이다. 아닌가?
갑자기 용암 밑에서 딱 나오는 거 아니?
설마. 야, 그래서 여기 있다. 세트 포인트 해야 한다.
여기 있습니다.
야, 밤으로 바꾸거라.
네, 알겠습니다.
안 되냐? 설마?
밤으로 바꿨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laughs> 지금 배가 너무 고프다.
예, 감자를 드리겠습니다.
여기 내가 길을 찾았습니다.
감히
아, 저기요?
나는 밥을 먹으러 가겠다.
앞장서지 말라고!
<laughs> 앞장서지 말라고 했.
앞장서면 진짜 죽여볼 거야.
내
앞장서서 계속 죽인 거다.
자, 수박을 먹고 가겠다.
용팔이님 앞장서지 마.
어?
아, 용팔이님 앞장서지 말라.
내가 앞장 서지 말라는 것 같은 느낌이지.
아니, 용팔이님 앞으로 하지 말라고.
아, 저놈한테만 한 거였구나. 젠장 암호가 걸려있어.
네.
신중히 처리하자. 암호가 기억. 뭐지?
기억 니은 디귿?
야, 뭐야? 여기로 가볼까?
아니 듯.
어? 아닌가? 템을
나 진짜
잠시만 2번 가봐 2번.
조합대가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로 와봐라.
봤는데요.
네 템을 다 버리거라.
아
너는 나의 재물이 돼. 아, 재물이래. <laughs> 아, 재물이야. 미안, 미안, 미안. 여기에 한 명이 들어가 봐야 한다.
길을 찾아갔습니다. 제가 거기에 문을
이쪽으로 가볼까?
2번.
어디로 가볼 건가?
아이템을 다 드리겠습니다.
아니야. 저놈한테 시키면 된다. <laughs>
제가 갔다 오겠습니다.
아니다.
2번 0번이야 0번 0번이야.
어? 찾았구나. 계속
내가
그래.
가자.
찾았다.
암호가 쉬워.
앞장서라!
다행이구나. 아.
앞장서지 말라고 했지?
아니 나 영민이가 때린 거라고.
용팔이.
뭐 내가 용팔이거든.
아니 너가 때린 거라고 하는데.
이것은 통과하자.
때려놨으면서.
지가
얘들아, 이거 꽤 어렵다.
용팔이님,
이거 개 쉽구나.
용팔이님, 제가 용팔이님에게 아주 맛있는 걸 드리겠습니다.
왜지? 뭔데?
내 거수막.
스테이크인가? 수박? 나 수박 많아.
그것이 아니옵니다.
나 먼저 간다 그러면.
황녀의 심장.
<laughs> 아니.
그게 바로 용팔이님이 아주 좋아하실 것입니다.
황녀의 머리.
뭔데? 나 배고파. 아, 헉, 너무 힘들어.
용팔이님, 이것은 오랫동안 그렇게 많이 안 먹어도 되는 아주 맛있는 스테이크입니다.
아, 스테이크! 몇 세트냐? 한 세트구나. 고맙다. 자, 가거라.
성공합니다, 마마.
뭐라고?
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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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마.
마마? 얘 여자? 여자?
야, 마마 남자도 있어. 조용히 해! 내가 얼마나 소리 좀. 저곳은 절차의 끄리? 문을 열고 들어가자.
야, 내가 빤스로 도와줬어.
언니, 여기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야, 나 너한테 이제 안 맞을 수 있다?
왜?
저 사람인가? 열차를 만든 사람이?
어? 빤스로
저기요! 당신 좋다네.
그래? 내가 한번 널 죽여보지.
당신은 꼬리 청소인 건.
영상이 끊기면서
앞에 뭐
이거 어떻게 하지?
빤스로 도와줬다는.
있는 거 아님?
아니 없네.
아, 잠깐만, 잠깐만, 여기, 잠깐만요. 용팔이님, 여기 해골들이 있습니다.
어디냐? 이런, 죽여라.
하!
나 너무 배가 고프.
저하!
이건 말했었어.
아, 양옆에서,
계열하기부터.
아프다.
과연 언제까지일까?
야, 안 되겠군.
내가 그냥 가겠다. 자, 끝났습니다. 빨리 오시죠. 끝났습니다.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자, 오세요.
아무도 모르게.
앞에 보세요.
진짜.
제 옆에 있으세요. 아,
네.
어디? 나는 이 스킨은 내가 만들었지. 짱 잘 만들었지.
지금 몇 시야?
당신은 누구십니까? 아, 누가 때렸냐?
황인호 형인가?
아, 난 활이다. <laughs>
황인호 나 때리지 마라.
늦었어.
너 나가!
너
뒤지고.
죽었습니다.
지영민 너 날 죽였으면 살인자야.
용팔이님, 저를 때리면 안 됩니다.
아!
드리겠습니다.
아니야, 나 가겠다. 어차피 우리 둘이 엔딩 찍자, 그러면.
죽였어.
우리 둘이 엔딩 찍자.
살인자!
야! 아, 야, 우리 둘이 엔딩 찍자.
그러겠사옵니다.
자, 여기서 녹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를 죽이면 뭐?
여기서 마스! 아니, 너 나가, 그러면.
니네.
저희 여기서 용팔이TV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